심리분석 시리즈 여섯 번째, 되지도 않는 영어를 윤석열이 자꾸 쓰는 이유. 안녕하십니까, 정치와 사람입니다. 우리는 아무래도 좀 여기저기 모자란 대통령을 좀 모시고 사는 것 같다는 생각이 자주 듭니다. 며칠 전 제일 차 국민경제자문회의라는 마무리 발언에서 아, 이상한 말을 하더라고요. 뭐 government engagement가 바로 regulation이다. 이천이십삼 년 aggressive하게 뜁시다. 아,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이게 무슨 뜻인가요? 이거 일일이 다 사전을 찾아가서 찾아가면서 이걸 해석을 해야 될 일인지 모르겠지만은, 이 대통령이나 돼가지고 뭔가를 얘기할 때는 얘기하는 그 대상이 있지 않습니까? 그 대상이 누구든지 간에 자기의 메시지가 온전히 전달이 되고 이해하기 쉽게 받아들여져야 되는데, 이 사람은 일단은 그거에는 관심이 없죠. 이걸 알아듣든지 못, 못 알아듣든지 일단은 나 영어 좀 돼, 뭐 이거를 지금 보여주고 싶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하는 모양인가 본데, 그냥 무슨 영어 사랑이니 뭐니 문제가 아니라 그냥 정신이 좀 온전치 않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정신이 좀 나간 것 같은데요. 이게 왜 나간 것 같냐면은 아마도 제 판단으로는 자격지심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되지도 않는 영어를 자꾸 쓰는 이유는요, 자기 자신이 자꾸 뭔가 아는 척을 하려니까 저런 짓거리를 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어려서부터 무슨 동기가 있을 수는 있겠죠. 뭐 영어를 못해서 두들겨 맞았거나 뭐 정말 창피를 당했거나 하여튼 영어가 안 돼서 가졌었던 어떤 열등감에 대한 발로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사람이 실질적으로 정작 외교 현장에 나가면 외국 정상들 이렇게 만난 기회가 있었죠. 무슨 대화 자체를 영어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잘 안 되죠. 지나치게 열등감과 자격지심을 느낄 것입니다, 아마. 근데 이 사람이 생각에서는 그나마 영어라도 안 쓰면 왠지 자꾸 자기 자신을 호구로 볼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뭐 다른 것도 머리에 든 게 없는데 영어라도 쓰면은, 우리나라 사람들 영어 뭐 다 잘하는 건 아니니까 잘 모르는 사람들은 어, 어, 영어를 잘 쓰네, 영어를 잘하나 보다, 뭐 이렇게 생각을, 그럴 것 같은 생각을 하는 게 이게 윤석열 이 사람의 심리입니다. 이 심리 분석을 하면 이제 그거예요, 결국에는. 그리고 본인도 실제로 영어를 좀 쓰고 나면 자기 자신이 아, 뭔가를 해낸 것 같은 안도감이 생깁니다. 막 뿌듯하고 뭐, 어, 뭔가 좀 한 것 같은 생각이 들죠. 이게 그 사람의 기본적인 뇌 구조입니다. 평소 그의 오만불선, 고집불통, 뭐 거기에 또 어떻게든지 아는 척하고 싶어하는 이런 기본 심리 때문에, 아, 대통령이 이런 심리에 의해서 움직인다 그러면 그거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예, 검찰총장 할 때도 이러면 안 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진짜 대통령이 돼가지고도 그런 심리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게 보이거든요. 옛날에 그 이명박 대통령이 있었죠. 이명박 대통령이 특기였었죠. 이 사람이 말 시작할 때, 아, 내가 해봐서 아는데 라고 이렇게 그 연설이 시작이 되죠. 뭐, 뭘 붕어빵이든 뭐든 뭐 안 해본 게 없죠, 이 사람은. 그래서 내가 해봐서 아는데 라고 시작되는 그의 연설은 어땠습니까? 아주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죠. 근데 이제 보면 자, 대통령이 돼서까지 뭐 그렇게 아는 척을 하고 뭐 그거 모른다고 누가 뭐라 그러나.
근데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들었었죠. 윤석열은 이명박을 훨씬 능가합니다. 아, 이 사람의 적수는 없어요. 네, 뭐든 다 아는 척 해야지 직성이 풀립니다. 예, 심지어는 전문가 앞에서도 아는 척을 하고 싶어 한다는 게 이게 문제죠. 예, 그가 대선 때 했던 말들이 있습니다. 대선 토론회 여러 번 있었죠. 그때 사람들이 걱정을 하기를 수십 년 동안 수사만 해오던 검찰총장이 검찰 그만두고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좀 뜨악했었죠. 걱정 많이 하고 아무런 경험과 준비도 없이 어, 갑자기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대통령이 될 수 있나? 가능성도 낮게 봤지만 이런 자리에 나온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좀 의아스러운 그런 행동이었죠. 근데 윤석열의 이에 대한 대답은 뭐 자기 밑에 자기가 대통령 된다면 자기 밑에 똘똘한 전문가들 두고 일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게 소탈하고 이게 아무 생각 없이 내지르는 이 말이 또 어떻게 보면 신뢰가 되는 것 같기도 했었어요. 그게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또 대통령직을 수행할 수 있겠나? 딴 것도 아니고 대통령인데 그래도 야, 그래도 그 사람 마음이 진심이라고 하면 뭐 까짓 거 못할 것도 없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 참으로 참 순진한 생각이었죠. 예, 지금은 우리가 그걸 다 느끼고 있겠지만 너무 순진한 생각이었다는 것이 예, 지금 좀 후회도 됩니다. 예, 저 사람은 자기 자신이 아무것도 모르는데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정말 모릅니다. 예, 그런데 많이 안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그렇게 많이 아는 것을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또 인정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아, 이게 엄청 강하죠. 엄청 강해요. 그리고 자존심도 매우 강합니다. 윤석열은 대통령에 대해서도 자신의 무지함이라든가 좀 이런 거 든 게 없고 아는 게 없고 이거 들통나는 것에 대해서는 견디지를 못하는 성향입니다. 그래서 저런 사람들은 대화도 안 되거니와 회의 같은 거 해도 잘 안 됩니다. 자기 자신이 모르는 게 있다고 하더라도 모르는 거 인정을 하고 그래야 또 남의 이야기도 듣고 또 잘 모르겠으면 질문도 던지면서 이걸 종합해서 결정을 내릴 수가 있거든요. 이게 대통령의 모습이죠. 어떻게 다 합니까? 근데 그게 기본적으로 아예 안 되니까 윤석열 정부에서는 아직까지 이렇다 할 일 같은 일도 하는 게 없고 그저 자기 자신 제일 잘하는 게 뭐예요? 자기 전공을 살려가지고 전 정부 사람들 잡아들이고 야당 인사 때려잡는 데만 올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올인. 모든 것을 다 쏟아붓고 있습니다. 저런 자신의 무능함과 무지함을 커버할 수 있는 게 그런 짓 하는 거 하고 또 어디 가서 영어를 좀 잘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것이라고 이 사람은 착각을 하고 있죠. 아, 이 사람은 딱 그 정도 수준입니다. 그 정도 수준이에요. 그리고 또 그는 영어 잘하는 사람을 신뢰하죠. 이것도 참 엉뚱한 부분이죠. 무슨 영어라는 거는 필요한 때도 있죠. 어, 외국에 나가서 어, 소통을 하려면 영어 잘해야죠.
근데 영어 못해도 다 통역사들 붙어서 다 합니다. 대통령도 그런 거죠. 한동훈이나 뭐 기타 이상한 사람들을 갑자기 뜬금없이 신뢰한다고 해서 가만히 이유를 들어보면 저 사람이 영어를 잘한대나 뭐래나, 아 이거 갖고 그 사람을 신뢰하고, 예? 자기 밑에 두고 싶은 사람으로 이게 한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어이가 없습니다. 같지 않습니다. 순전히 자기 주관적인 기준을 갖고서 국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실제로 전문가를 못 믿습니다. 전문가를 못 믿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일에 전문가는 필요가 없죠. 어차피 안 믿으니까요. 윤석열에게 필요한 사람은 오로지 자기 자신을 배신하지 않을, 자기 자신의 과거 정치할 때 그 똘마니들, 이 사람들을 거느리고 자기 뒤통수 치지 않을 사람들을 뽑아서 자기 옆에 앉혀두고, 그리고 자신의 안위를 보장을 한다는 이런 멍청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정치, 응? 정치인들이라든가 무슨 다른 전문가들이 하는 게 아니라 검찰들 출신으로 다 꽉꽉 채우고 있는 거 아닙니까? 대통령실도 그렇고. 각계의 전문가의 조언은 다 필요가 없죠. 이 사람한테는. 오로지 김건희의 지시와 그 위에 천공, 천공의 말만 듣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나라가 이 모양으로 가는 것이고, 이게 윤석열이 만들어낸 대한민국의 현 주소입니다. 이 사람이 제일 잘하는 건 다들 아시겠지만 하여튼 사람 때려잡는 거, 자꾸 아는 척 하는 거라고 제가 얘기했죠. 어떻게 보면 이 두 가지만 안 해도 나라가 좀 진정이 될 텐데, 가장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이 대통령이 그런 노릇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라가 위태해지는 경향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또 가장 신기한 것은 이 사람이 모르는 것 투성인데 자기 자신의 임기가 오 년이라는 것을 모르는 것 같아요. 아, 이걸 어떻게 모를 수가 있겠습니까? 하겠지만, 아, 나 모르는 것 같아, 이 사람은. 이건 진짜일 것 같습니다. 오 년인지를 모르고 그걸 깜빡하고 있거나, 아니면 누가 안 가르쳐 줬거나, 오 년, 대통령 임기는 우리나라 오 년입니다. 이거를 얘기를 안 해줬거나, 그런 거 보면 청와대를 그냥 옮기는 거 아무 생각 없이 오 년 뒤에 다시 옮겨야 될지도 모르잖아요. 그리고 뭐 전 정부 사람들 자꾸 때려잡는 것이나, 어, 이재명 지금 야당의 당 대표인데 그 사람 자꾸 때려잡으려고 하는 거나, 그 야당 인사들 자꾸 탄압하죠. 그 나중에 오 년 뒤에 만약에 정권이 바뀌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죠? 이거는 누구나 염려하고 생각할 수 있는 거인데 윤석열은 이거 생각 못하는 것 같아요. 이거를. 이게 누가 안 가르쳐줬거나. 이건 좀 천공이 얘기해주면, 야, 너 오 년 뒤에 좀 네 미래상을 한번 그려봐라라는 말 한마디 했으면 이 사람이 완전히 싹 바뀔 것 같은데, 이게 설설 길 것 같은데, 하여튼 간에 그런 걸 안 가르쳐줘서 그런지 하여튼 자기 오 년이 아니라 한 오십 년으로 혹시 착각하고 있는 건지 모릅니다. 그거 한번 수사를 해봐야 돼요. 이 사람 뇌를. 아, 이렇게 하여튼 못된 짓거리들 이렇게 하면서 자기 식구들은 감싸죠. 수사도 안 하죠. 그 김건희 보시고 뭐 아주 주변에 있는 사람들 봐요. 그 오십억 클럽 사람들 다들 아주 건재합니다.
그, 그런 일하는 이런 수사들을 자꾸 하고 있는 이 사람들도 어떻습니까? 이 사람들은 알까요, 모를까요? 자기가 어, 모시고 있는 이 정치 깡패 대통령 윤석열이 오 년 뒤면 퇴임해서 물러날 거다라고 하, 하는 내용을 이 정치 검찰들은 모를까요? 예, 설마 알고 있겠죠, 이 사람들은. 근데 그게 끝나고 나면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아마 아, 자기 자신들도 뭔가 이렇게 뒷날 닥쳐올 위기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수습할 수 있도록 뭐 자기네들도 증거를 남겨두고 뭐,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이런 말들이 예, 돌고 있습니다. 그래 윤석열은 뭐 아무 때고 어, 자기가 그만두면은 그렇게 된다는 것을 모른다는 그런 입장에서는 무슨 짓인들 못하겠습니까? 그, 그는 그냥 그저 아무 때고 자기 자신의 영어 실력만 뽐내고 싶은 사람, 남들이 알아듣던 못 알아듣던 자신은 그저 자기 열등감만 해소하고 뭐 아는 척하는 것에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으로 보이죠. 그 그의 다른 측면에 대해서는 별로 논할 게 별로 없습니다. 무슨 철학이 있습니까? 뭐 철학 때문에 생기는 무슨 국정, 기조, 청사진 이런 게 있습니까? 무슨 원칙이 있습니까? 무슨 기준이 있습니까? 그저 그는 뭐 사람들이 봤을 때 어, 우리 대통령님 영어 좀 하시네 뭐 이런 얘기 해주면 좋다 그러겠죠. 아, 그런 초딩, 중딩 정도의 사고를 에, 가진 사람인 것 같아요. 에, 그런 수준의 대통령에게 참 검찰이라는 칼이 쥐어졌으니 나라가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죠. 에, 영어 잘하는 정치 깡패 대통령. 에, 이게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사람의 본 모습이 아닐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정치와 사람이었습니다.